핸드크림, 이거는 미스트, 그리고 이거는
어, 어. <laughs> 어, 뭐가 이렇게 많아. 오, 대박.
내가 편지 적었어.
대박.
근데 편지지가 없어서
어.
회사에 있는 종이에다가 적었는데 나중에 읽어봐.
오, 아, 뭐야.
생일 축하해.
친구야, 내가 써준 그 편지 꺼내줘봐. <laughs> 아, 뭐야. 아, 나는 아예 생각 안 하고서는 너 부담 가질까봐.
경미가 써준 편지.
야, 이거 너무.
내가 써준 편지.
야, 뭐야.
두둥.
오, 오이소주. 이거 한번 신기하니까 찍어보자. 오, 대박이다. 어, 오이. 오, 잘 먹겠습니다. 내가 봤는데 거기에 그게 있는 거야. 나는 너도 해.
뭐래?
이거. 되게 재밌어. 뭔가 옛날에는 진짜 루틴하게 회사 갔다가 자고 이러다가 회사 안에서 막 오늘 뭐 할까 이런 생각하고 재밌.
근데 나는 친구 만들 때는 이렇게 꾸미지.
맛있게 먹어보세요. <laughs>
이거 뭐야? 새우 다 쳤어. 이게 간장에 찍어 먹어야 돼.
<laughs> 그 현실적인 미간에 주름이 빨개.
새우가 오동통하게 씹혀요.
아, 그래요?
이제 마지막 한 입. 뜨거워.
보통은 이런 거 하라 그러면 안 한다? <laughs> 겁나 잘해.
내 뜨거워 크게
아, 마이너스 몇 프로라고요?
마이너스 40%야. 어떻게 하면 좋죠?
아, 대박.
셀트리온 헬스케어가 마이너스 40이고 링크 제네시스가 마이너스 45%.
마이너스에서.
나 주식 바보. 주식 병신. 주병.
아, 개웃겨. 똥손, 똥손.
아, 나 어떡해.
<laughs>
커피향 나.
저기요.
네. 진짜? 근데 이거랑 이거랑 안에 되게 차이가 있다. 이거 원래 이런 거지?
그 마블이야. 나 처음에 그거 떼낀 건 줄 알고.
이거는 마블이 별로 없어서. 남들이 이것만 보면 깨끗한 거 가지고 볼 수도 있어. 근데
아, 나 고르고 골랐어. 처음에 깨끗한 건 줄 알고 저는 깨끗한 거 골라야지. 근데 다 그런 거야. 근데 보니까 마블이야.
예뻐 예뻐. 잘 쓸게.
그래.
우리 오빠 얼굴은 모자이크로 해주세요.
갱미몬이 선물 받았어요.
우리 오빠 얼굴은 모자이크.
무슨 다리야?
무슨 다리야?
이거 거기 나 연애시대에도 나왔잖아.
강남에서 강북으로 넘어가는 다리.
맞아, 여기 강북이고 여기 강남이야.
어.
진짜요?
신기교.
아, 신기교?
아. <laughs> 이 좋은 와인을 컵에. <laughs> 이름 있어요?
달팽이 원?
<laughs> 아니, 애정을 좀 주라고.
비상식량 1.
<laughs> 아니, 아가야, 미안해. 듣지 마. 듣지 말았어.
비상식량이.
미래식량. <laughs> 아, 근데 귀여워. 야, 더듬이 엄청 귀여워. 달팽이 두 마리를 입양했습니다.
비상식량 1과 비상식량.
<laughs> 1호와 2호.
도시가스 이거 보내야지.
아니, 도시가스 자기가 보내도 되잖아.
그건 선.
달팽이 친구들 데리고 왔는데. 아, 아는 척 좀 해주라.
네. 오이를 더 줘, 그럼.